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두 스타의 결혼이요.
네.
바로 이 현빈과 손예진 씨.
네.
과연 이 두 사람이 궁합이라든지 사주로 봤을 때 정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지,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또 뭐가 있는지, 또 시청자와 팬들을 위해서 선생님께 부탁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.
네.
네, 그럼 일단 저희가 준비한 음력 사주를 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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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임술생의 나는 김태평 씨, 우리 현빈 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람이 매사에 좀 신중해요. 매사에 신중한 사람이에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매사에 신중하다 보니까 내가 여자를 만날 때도 조금 신중한 편이다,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. 근데 이 손예진 씨 같은 경우에도 신중하시거든.
둘 다
둘 다 신중해. 둘 다 신중한데 손예진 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
제 입으로는 이런 얘기 굳이 안 하는데 나는요.
얼빠야. 얼굴 보고 빠지는 타입이야.
<laughs>
자, 우리 손예진 씨를 둘러보자 그러면은 연예인의 끼가 다분하고 우리 같은 이런 줄력이 많다 보니까 연예인 쪽으로 빠지는 게 많은데, 사주상으로 결혼 생활도 결혼 생활인데 남녀의 관계잖아요. 우리 할머니는 이런 말씀 잘 안 하시는데 할아버지가 일단 하시는 말씀이 둘의 이런 잠자리 궁합이 좀 잘 맞다.
네.
천생배필이지 뭐. 천생배필인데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. 너무 서로가 서로한테 편해지면 안 된다. 부부라도 조금 이분들은 조금 존중을 하는 그런 사이여야 된다. 이래. 너무 편해지면 안 된다. 너무 편해지다 보면 서로가 서로한테 이렇게 조금 감정이 생길 수가 있어. 그 편한 거에 대한 서운한 감정들이 쌓일 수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둘은 서로한테 편해지면 안 되겠다. 이렇게 말씀하셔요.
선생님, 그러면 그 부분만 지켜주신다고 하면 두 분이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까요?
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은데 제가 봤을 때는 현빈 씨 47자, 손예진 씨가 49자. 이때 고비가 한번 있을 수 있어요. 고비가 한번 있을 수 있는데 요 고비만 잘 넘기면 두 분은 괜찮다. 요렇게 말씀하셔요. 네.
그런데 이제 결혼을 하면서 서로 배우자를 맞이를 하면서 그 탑스타의 자리를 계속 지킬 수가 있을까요?
네. 네. 이 두 분은 결혼을 하신다고 해갖고 뭐 활동을 뜸하게 한다든지 그럴 것 같지는 안 보여요. 이 두 분은 서로가 서로의 활동에 대해서 응원을 해주고 지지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 두 분은 활동 더 활발하게 하실 것 같아요. 더욱. 예, 저희가 광고판에서도 좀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앞으로. 예, 예, 부부 광고 이런 것도 이 두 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.
선생님, 그러면 근데 두 분이 아직 결혼 날짜를 발표를 안 했어요.
예.
3월 말에 결혼을 한다고는 하는데 결혼 날짜를 잡잖아요.
네. 네.
결혼 날짜에 따라서도 서로에 대한 운이 바뀔 수 있을까요?
네.
좋아진다고 하면 100%가 좋다고 하면 그게 뭐 날짜에 따라 120%가 된다든지.
좋아지는 거를 떠나서요.
네.
날짜를 잘못 잡게 되면은 좋아지는 거를 떠나서 날짜를 잘못 잡게 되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 날짜를 제대로 잡아야지 안 좋은 걸 막아갈 수 있겠죠. 그것 때문에 이제 날짜를 잡으라는 거지, 더 좋아지기 위해서 날짜를 잡는다? 이미 이 둘은 궁합이 잘 맞고, 그런데 뭐 날짜에 좋은 날짜에 물론 결혼을 하셔야 되겠죠. 근데 두 분한테 안 맞는 날짜에 굳이 결혼을 해서 이 두 분한테 안 좋은 기운을 넣을 이유는 없으니까 날짜를 좋은 날짜에 결혼을 하셔야 되겠죠. 네.
자, 그럼 여기서 만약 선생님이라면 이 두 사람은 한 요 날짜에 결혼했으면 참 좋을 것 같다.
좀 저는 현실적인 사람이라서 나는 우리 이 날짜 이거 하시는 돈 입금 안 되면 저는 <laughs> 날짜 안 뽑아드려요.
네.
<laughs> 현빈 씨 같은 경우에는 손예진 씨하고의 결혼 생활에서 편해지겠다 싶으면 좀 그런 부분을 유념을 하셨다가 내가 편해지고 싶을 때 조금 이 영상을 한 번씩 더 찾아보시면은 본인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우리 손예진 씨도 그렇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요. 분위기가 우리가 예전만치 못하다 이럴 때 한 번씩 찾아보세요. 제 영상. <laughs> 결혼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